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소수 나누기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수 나누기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해결하는 방법은 우선 계산에 쓰인 소수를 분수로 바꾸어 준 뒤 바꾼 분수들로 분수의 나눗셈 계산을 해주고 결과로 나온 분수의 분자를 분모로 나누어 주면 됩니다. 이 원리를 예시 문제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직 분수의 나눗셈이 어려운 분들은 위에 카드를 눌러서 분수의 나눗셈 하는 방법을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문제는 삼 점 삼팔 나누기 영 점 이육입니다. 우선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면 화면처럼 백분의 삼백삼십팔 나누기 백분의 이십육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제 빨간 네모로 표시한 백분의 이십육의 분자와 분모를 뒤집어주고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어 줍니다. 이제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기 전에 미리 약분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정석적인 풀이 방법을 적용하겠습니다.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면 화면처럼 이천육백분의 삼만 삼천팔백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육백과 삼만 삼천팔백의 공약수인 백으로 분모와 분자를 약분하면 이십육분의 삼백삼십팔이 됩니다. 다음 단계로 분자 나누기 분모, 즉 삼백삼십팔 나누기 이십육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삼에서는 파란색 이십육을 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숫자를 확장해서 빨간 네모로 표시한 삼십삼에서 파란색 이십육을 몇 번 뺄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삼십삼에서는 파란색 이십육을 한 번 뺄 수 있습니다. 화면처럼 목자리에 일을 써줍니다. 이제 일과 이십육을 곱한 결과인 이십육을 화면처럼 적어주고 삼십삼과 이십육을 뺀 결과인 칠을 화면처럼 써줍니다. 다음으로 주황색으로 표시한 팔을 화면처럼 내려 적어줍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칠십팔에서는 이십육을 세 번 뺄 수 있습니다. 목자리 일 옆에 삼을 화면처럼 적어줍니다. 이제 초록색 삼과 파란색 이십육을 곱한 결과인 칠십팔을 화면처럼 써줍니다. 마지막으로 칠십팔과 칠십팔을 서로 빼주면 영이 되고 계산이 마무리됩니다. 즉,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서 계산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삼 점 삼팔 나누기 영 점 이육의 몫이 십삼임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한 문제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구 점 일이 나누기 이 점 사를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의 식을 분수의 나눗셈식으로 바꾸면 화면처럼 백분의 구백십이 나누기 십분의 이십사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빨간 네모로 표시한 십분의 이십사의 분자와 분모를 뒤집어주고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어주면 백분의 구백십이 곱하기 이십사분의 십이 됩니다. 다음으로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주면 이천사백분의 구천백이십이 됩니다. 이제 이천사백과 구천백이십의 공약수인 십으로 분모와 분자를 나누어주면 이백사십분의 구백십이가 됩니다. 이제 이백사십분의 구백십이의 분자 나누기 분모, 즉 구백십이 나누기 이백사십을 계산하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구백십이에서는 파란색 이백사십을 세 번 뺄 수 있습니다. 화면처럼 목자리에 삼을 써줍니다. 그리고 초록색 삼과 파란색 이백사십을 곱한 값인 칠백이십을 화면처럼 적어줍니다. 구백십이와 칠백이십을 뺀 결과인 백구십일을 화면처럼 적어줍니다. 이 나눗셈을 끝까지 나누기 위해서 화면처럼 가상의 영 하나를 준비해줍니다. 이 영을 주황색 화살표 방향으로 내려 써줍니다. 그렇게 하면 나머지 부분이 천구백이십이 됩니다. 다음으로 목자리 삼 옆에 소수점 하나를 화면처럼 찍어줍니다. 이제 빨간 네모로 표시한 천구백이십에서 파란색 이백사십을 몇 번 뺄 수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천구백이십에서 이백사십은 여덟 번 뺄 수 있습니다. 목자리 삼 점 옆에 화면처럼 팔을 써줍니다. 다음으로 초록색 팔과 파란색 이백사십을 곱한 결과값인 천구백이십을 화면처럼 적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이십과 천구백이십을 서로 빼주면 영이 되고 계산이 끝나게 됩니다. 정리하면 구 점 일이 나누기 이 점 사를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서 계산하면 삼 점 팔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수 나누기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위의 핵심만 기억하신다면 어렵지 않게 소수 나누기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서 계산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영상을 반복하여 소수 나누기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해결하는 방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